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또 우리 마라카스 데이에 이어 런앤락데이가 찾아왔습니다. 자, 이번엔 목적이 어쨌든 신나게 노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진짜 간단하게 할 거예요. 진짜. 자, 처음에 가사가 뭐였죠?
내 사랑은
내 사랑은 나에게, 내 사랑은 나에게 아침마다 속삭여 어쩌면 너니 이렇게 쭉 갈 거예요. 쭉 가는데 1절만 이제 1절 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갈 겁니다.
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뭐 자유롭게 하나요?
그러기로 했었죠?
아, 네?
네, 자유롭게 갑니다. 자유롭게 가시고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까먹었어.
잠깐 쉬고 계세요. 지금 흔들어져야
앉아 계세요.
사이먼 존 그 런앤락 락앤롤.
맞습니다.
그 사이먼 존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는요 살짝 업그레이드 했어요. 불러주세요.
시, 둘, 시작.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오케이.
이거예요.
멋있어.
Yes.
코스모존.
코스모존.
코스모 존은 런앤락 락앤롤 런앤락 롤. 너무 어렵나?
그럼 마이클 존. 행운입니다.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끝.
오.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하시지 않을까요?
신나요, 노래하면서.
그래요?
네. 여러분 어려운 거 없죠? 이제 바로 갈게요.
네.
네. 대답을 못 하시는구나. 예. 자, 그러면 제가 들어가면은 돈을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